오늘 시편 오십이 편 말씀은 악한 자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악한 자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악한 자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악한 자들을 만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맞이하게 될 때가 있겠죠. 네, 악한 자를 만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매우 고난의 시간을 우리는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시편 오십이 편 제목을 보면 이 시가 언제 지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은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했는데 이 마스길은 교훈이죠. 교훈. 네. 이 시편 오십이 편은 다윗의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교훈을 담고 있느냐? 어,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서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말하던 때, 그 때에 지어진 시인데 여기에 나오는 이 도엑이라는 사람은 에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아주 자세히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이 사울 왕의 신하였습니다. 사울 왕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이 출세의 길을 찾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도엑은 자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면 자기가 출세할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다윗의 뒤를 쫓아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아히멜렉의 집으로 갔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에 있는 곳으로 갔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도엑은 빠르게 사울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아히멜렉은 다윗이 왔을 때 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픈 다윗에게 음식을 주고 무기까지 제공했습니다. 그 사실을 도엑은 사울에게 고발했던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사울은 화가 났고 이 제사장 아히멜렉에 거주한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했던 것이죠. 그때 거기에 있었던 제사장들이 팔십오 명이었는데 아무도 사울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사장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고, 제사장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는 것은 큰 죄였기 때문에 아무도 사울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나 도엑은 출세의 눈이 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이 그곳에 있는 아히멜렉의 그 거처에 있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다 죽이는 아주 비극적인 그런 일들을 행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복을, 에봇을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엑은 사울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죄가 없는 제사장들 팔십오 명을 죽였던 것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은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지어진 시였던 것이죠. 그래서 일 절 첫머리에 보시면은 포악한 자, 바로 출세의 눈이 멀어서 팔십오 명을 죽였던 이 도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삼 절에 보시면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하면서 이 악한 자의 모습을, 이 도엑, 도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다윗은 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는데 자기 때문에 그 억울했던, 억울한 이 아히멜렉과 제사장 팔십오 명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비참한 그런 상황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럴 때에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악한 자들을 만날 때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절 칠 절에 보면은 당장의 악한 일이, 악한 자의 그 뜻이 이루어질지라도 결국은 그 악인의 결말은 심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런즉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장막에서 뽑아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육 절 보세요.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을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악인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입니다. 의인들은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이죠. 그 후에 도엑이 어떠한 결말을 맞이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이죠. 다윗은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자기는, 다윗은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감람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나무입니다. 제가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이스라엘 곳곳에 감람나무가 있어요. 이 감람나무는 다른 말, 다른 말로는 올리브나무입니다. 올리브나무.
올리브 열매가 있고 올리브 기름이 있죠. 그래서 이 곳곳에 얼마나 많이 이 감람나무, 올리브 나무가 있는지 몰라요. 이 올리브 나무 열매를 통해서 또 이렇게 식사할 때 먹고 또 기름을, 기름을 만들어서 올리브 기름을 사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감람나무와 같다. 언제나 푸른 그런 감람나무와 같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는 이스라엘에 꼭 필요한 감람나무와 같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편 전체에서 복 있는 자가 어떤 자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악한 자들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피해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자는 그 결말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그 결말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마지막 그 결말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악한 자들을 만날 때 우리는 낙심되고 또 고난의 고통의 시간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주님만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